안녕하세요 여러분, 햇님이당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지민님이 구매해주신 포장용품을 들고 왔어요. 우선 개별로 구매를 해주셨고 어린이날 이벤트이기 때문에 두 배로 넣어드렸습니다. 이렇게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혹시 또 구매하실 분들은 설명란 참고해주시면 되시고 어린이날 이벤트 특집 설명도 설명란에 있으니까 많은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우선 이렇게 영수증과 쿠폰 한 장 명함 챙겨드렸고요. 개별로 구매를 해주셨고 우편비 포함해서 16,000원어치 구매를 해주셨습니다. 우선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는 이렇게 요거는 키치 도무송 믹스인데요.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고요. 요거는 비공개 도안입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는 짠! <laughs> 이거 너무 예쁘죠? 이거는 키치베어고요. 마지막 남은 거 혹시 있는지 물어보셔가지고 이렇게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요거는 레트로 게임기 무태인 거 알고 계시죠? 이렇게 두 세트 넣어드렸고 레인보우 와플 요것도 이제 재고가 없어요. 마지막 재고 이렇게 한 세트 구매해 주셨고요. 요것도 이제 재고가 얼마 없는 아이들이죠. <laughs> 이번에 이렇게 완전 예쁜 것들로만 싹 쓸어 가셨는데요. 요거는 마녀 옐로우 두 세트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키치키치하고 귀여운 아이들로 잔뜩 구매해 주셨고요. 구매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그럼 모두 안녕!